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과 기도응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레미야 십이 장은 이 악인들이 형통한 것에 대한 예레미야의 질문과 심판을 담은 내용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 예레미야는 이렇게 하나님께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께 불만이 있고 또 그래서 하나님께 따지기 위해 질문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앞서 십일 장 이십 절과 오늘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공의로 판단하시는 공의로우신 분이심을 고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일 장 이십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원통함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주의 보복을 내가 보리이다 하였더니. 아멘. 이렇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자신이 선포하고 행하는 일을 방해하고 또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니 어찌 보면 답답하기도 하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나는 정의롭고 정직하게 살고 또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애쓰는데 그런 나에게 왜 고난과 고통, 어려운 일이 생기는 것일까 묻고 싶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질문하며 그 답을 듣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레미야가 원하는 답은 무엇이었을까요? 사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즉각 심판해 주시기를 바랄 것입니다. 그리고 의인들에게는 형통과 평안만이 가득하기를 바라겠지요. 하지만 그것은 인간의 생각이지 하나님의 뜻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 크고 심오한 하나님의 뜻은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지요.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고 있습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면, 그 때가 되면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때를 알 수 없기에 우리가 답답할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예레미야와 같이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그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심치 않고 하나님께서는 절대 의로우시다라는 것을 믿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따랐습니다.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에게도 이 하나님께서는 절대 의로우시다라는 이 절대적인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어려운 일이 닥쳐와도, 어떤 고난과 역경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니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을 선으로 이끄실 것이라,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을 가지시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 악한 세상 가운데 이 여러분들의 삶을 반드시 형통의 길, 그 축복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악인들을 즉각 심판하시지 않고 때를 기다려 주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이 공의의 하나님이신 동시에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악인들에게도 회개, 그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것이지요. 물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입장에선, 그리고 믿는 사람들을 이 핍박받는 그 모습을 본다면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부조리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기를 바라는 분이시기에 그들에게도, 그 악인들에게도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즉각 심판하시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도들은 악인들이 즉각 심판받지 않고 또 이 세상에서 형통하고 번영하며 살아가는 것에 대해 전혀 불만을 가진다거나 회의에 빠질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성도들이라면 오히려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도하며 기다려야 한다는 것이지요. 물론 그럼에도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는 악인들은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고 영원한 멸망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끝까지 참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서 우리도 나를 힘들게 하고 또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들일지라도 그들을 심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후에 나오는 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이 예레미야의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오 절과 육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가볍게 책망하시며 앞으로 더 큰 일이 있을 것이니 신중하게 처신할 것을 당부하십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그 내용이 나오고, 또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그 심판 중에도 돌이키는 자들을 다시 회복시켜 세워주겠지만 이 돌이키지 않는 자들은 멸할 것이다 라는 여호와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도 사람이기에 자신을 죽이려는 그 아나돗 사람들이 미웠을 것이고 또 그들이 심판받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그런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았겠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아나돗 사건은 아주 미약한 사건이고 이후에 더 큰 일이 있을 것임을 알려주시며 잘 준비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도 현재 나에게 닥친 일이 아주 큰 일이고 엄청난 고난이다 라고 여길 때가 많습니다. 물론 인간은 항상 자신이 겪는 일이 가장 큰 일이고 또 현재 겪는 일이 가장 큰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더 큰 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이 되면 상상조차도 할 수 없는 더 큰 일이 닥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지금의 이 위기를 하나님을 의지하며 잘 견뎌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를 연단시키시는 하나님의 계획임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물론 여기, 여기 계신 분들은 수없이 많은 연단을 받으신 분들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지금 이렇게 나오셔서 말씀을 듣고 다시금 결단하시고자 하는 여러분들의 그 모습에 저 또한 도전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여러분들의 모습에 더 큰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하나님을 만나는 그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잘하였다, 충성된 내 종아 라고 칭찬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실 그 칭찬을 생각하며 지금 나에게 주어진 시련과 고난을 능히 이겨나가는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소유에 손을 대는 악한 이웃을 그 땅에서 뽑아 버리겠다고 하시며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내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악한 이웃들 중에서도 자신의 말씀을 듣고 배우며 살아있는 여호와라고 고백하는 자들은 자신들의 백성 가운데 세움을 입는다라고 말씀하시지요. 물론 유다 백성들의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사용해 그들을 심판하셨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악한 유다 백성들을 다시 구원하여 주실 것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들을 영원히 버리시지 않는 사랑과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다시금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민족으로 수없이 많은 이적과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지요. 심지어 하나님을 대적하기까지 한 자들이었습니다. 인간적인 시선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의 은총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자들이었지요. 그들이 심판을 받아 멸망당하는 것은 어찌 보면 너무나 마땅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자 하셨습니다. 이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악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주시는 것입니까? 그들이 의로워서입니까? 그들이 다른 민족에 비해 뛰어나서 그런 것입니까? 아니지요. 그것은 오로지 하나님께서 하신 언약을 지키시기 위함, 즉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그들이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능력으로는 단 일도 인간을 구원에 이르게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절대적으로 믿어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는 말이지요. 그리고 우리는 그 신실하심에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지요. 오늘 하루도 이 죄 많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감사하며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 악인까지도 기다리시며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서 우리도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어줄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 나에게 주어진 고난과 시련을 하나님의 연단으로 깨닫고 하나님과 함께 잘 견디고 이겨냄으로 하나님 예비하신 그 풍성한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구원받을 자격 없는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의 자리, 이 기도의 자리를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악인들의 형통을, 악인들의 그 번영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악인들까지도 사랑하여 기다려, 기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 우리도 우리를 미워하고 핍박하는 자들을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어주는 성도님들이 되게 하옵소서. 구원받을 자격 없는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주신 말씀대로 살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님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팔월의 무더위 가운데 이 성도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영적 충전과 힘을 누려 영육간의 강건한 성도님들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